안녕하세요, 맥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번영로 하늘채라크뷰 모델하우스에 왔는데요. 지금 제가 모형 앞에 서 있어요. 모형 앞에 왜 서 있냐면 모델하우스 가서 모형 볼 때 뭘 봐야 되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기 번영로 하늘채라크뷰 모델하우스에 협조를 받아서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보통 모델하우스에 가시면 모형을 볼 때 뭘 내가 중점적으로 봐야 될지 잘 모르시죠. 그리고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그래 공급 내역이라든지 카탈로그에 보면 배치도 나오잖아요. 배치도라든지 동호 배치도 그것만 봐서는 되게 감이 잘 안 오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모델하우스에 오셔가지고 이 모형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부 같은 경우는 유니트에서 충분히 볼 수 있는데 외부는 그 다음 조경 같은 거 중요하잖아요. 그죠? 외부의 조경이라든지 뭐 상가가 어디 있는지, 주차장 출입구가 어디 있다든지, 그 다음에 이런 차량 동선 같은 거, 내가 여기 집을 사게 되면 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아이들하고 놀이터를 갈 거고, 단지 내 상가를 이용을 할 거고, 단지 내에 산책을 한다든지 커뮤니티 시설을 간다든지 그런 데를 갈 거기 때문에 이게 모형을 보면서 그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즘은 이제 외관 고급화라 그래가지고 외관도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기 때문에 이 아파트는 어떻게 되어 있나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데 모형을 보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모형은 도면을 기반해서 만들어요. 축소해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나무들 있죠. 이런 나무들도 조경도면 보고 여기 비슷하게 심는 거예요. 그냥 심어 놓은 게 아닙니다. 저기 실제로 소나무가 있으니까 소나무를 심어 놓은 거예요. 벚나무, 여기 보면 벚나무가 있죠. 벚나무도 실제로 벚나무가 저기에 심게 되어 있기 때문에 벚나무를 심은 겁니다. 예, 그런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모델하우스를 가서 모형 앞에 이렇게 서시게 되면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냐? 방위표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방위표. 방위표가 모형에 이걸 보면 이렇게 있어요. 보이시죠? 이렇게 동서남북을 표현하는 방위표입니다. 그래서 방위표를 내가 뭐 굳이 안 보겠다 그러면 모델하우스 오픈하는 데 가면 여기 큐레이터 분이 서 계실 거예요. 그 큐레이터 분한테 남쪽이 어디냐고 물어보세요. 그래서 남쪽에 서시는 겁니다. 이렇게 남쪽에 서서 남쪽에서 아파트를 바라보세요. 왜 사람들이 옛날부터 남향에 살았는지를 아시잖아요. 모형을 바라볼 때도 내가 남쪽에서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남쪽을 먼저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하셔야 될 건 아파트 이제 동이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는지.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동수가 많다 보니까 백일 동부터 백이 동, 백삼 동 어느 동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 또 확인하셔야 되는 건 주출입구 같은 거. 지금 주출입구가 뒤편에 있으니까 제가 뒤편으로 이동을 할게요. 여기 보면 부출입구가 보이시죠? 이렇게 부출입구 보이시죠? 그 다음에 단지 뒤쪽으로 가게 되면 주출입구가 보입니다. 주출입구. 요즘 아파트들은 전부 다 차가 지하로 바로 들어가게 되어 있죠. 지상으로는 차가 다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출입구, 부출입구 꼭 확인하시고, 주출입구와 부출입구를 확인하셨다 그러면 차량 동선도 확인하셔야 돼요. 내가 이 집에 산다 그러면 출퇴근할 때 어디 갈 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나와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그걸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출퇴근 동선이라든지 차량 이동 동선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주변 도로가 이렇게 이거 횡단보도라든지 차선 이런 거 다 표시가 되어 있죠. 유도 차선도 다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과속 방지턱 같은 것도 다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해놓은 게 아니에요. 교통영향 평가 받아 가지고 다 요렇게 설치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아파트 입주할 때 도로 다 된 거 보면 실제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다 확인하셔야 돼요. 횡단보도 같은 거 여기 있으니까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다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변 도로, 주변 도로 현황 같은 거 모형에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단지 내 상가 같은 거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내가 이 아파트에 산다 그러면 만약에 간단한 물품 같은 거 사러 편의점을 간다든지 단지 내 상가를 이용할 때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셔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는 단지 내부에 이렇게 어린이집 건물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러면 어린이집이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놀이터의 위치, 놀이터의 위치, 그 다음에 놀이터의 규모, 그 다음에 놀이터의 개수, 이런 것들도 물론 배치도에서 확인할 수 있지만 여기 모형에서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기 때문에 모형에서도 한번 확인을 하셔야 돼요. 저렇게 이제 외부 계단 같은 거 이런 것도 확인하시면 좋고요. 지금 백오 동하고 백육 동이 밑으로 내려가 있죠. 엘리베이션 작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뒤쪽에 조경 공간이 넓다 보니까 조경 공간을 보여주기 위해서 엘리베이션 작업을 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뭐 상담사나 큐레이터 분한테 이거 올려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백오 동하고 백육 동의 그런 위치, 방향 같은 것도 한번 보셔야 돼요. 이게 지금 제가 여기서 해보려고 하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 저는 이걸 사용할 수 없으니까 요거는 좀 이따가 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까 제가 주변도로 얘기할 때 이런 회전교차로 여기 새로 생기잖아요. 이런 회전교차로 같은 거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요즘 회전교차로가 생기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차량 이동 동선 같은 거, 회전교차로가 생기고 횡단보도가 생기는 거, 저런 것도 좀 꼼꼼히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 외관 같은 거, 물론 이런 조감도에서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확인하는 게 더 좋겠죠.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면을 정확하게 반영한 겁니다. 그 다음에 색채 계획이라든지 이런 것도 정확하게 반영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꼼꼼히 보셔야 돼요. 상부에 이렇게 태양광 패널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표현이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개수 같은 경우도 여기 큐레이터나 상담사분한테 물어보셔야 돼요. 그래서 뭐 백사 동은 엘리베이터가 어떻게 어떻게 배치가 되어 있나 이런 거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가 예를 들어서 백사 동의 팔십사 비 타입 이 호 라인 여기 탑층에 당첨이 되었다. 그러면 여기가 거실이 될 거고, 여기가 안방이 될 거고, 여기 안방 앞에 있는 실외기실 이런 것들 보이시죠? 그 다음에 작은 방 창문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방향이 이쪽이다.
저쪽이다, 이런 것도 여기 모형에서 확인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뭐 전면 동이면 상관이 없는데 내가 만약에 뒤에 있는 동이라면 앞동에 의해서 얼만큼 간섭이 발생이 되는지도 모형을 보고 체크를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모형은 도면을 그대로 반영하기 때문에 가장 좋아요. 자, 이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의 모형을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뒤에 백칠 동, 백팔 동 뒤에도 어린이 놀이터가 하나 더 있죠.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가 어디에 있는지도 꼼꼼히 확인하셔야 돼요. 지금은 뭐 놀이기구 같은 거는 따로 안 들어가 있는데 규모 같은 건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조경 같은 경우도 이렇게 소나무라든지 그다음에 벚나무 같은 거 이런 구별되잖아요. 그죠? 다른 나무들은 잘 구별되지 않아요. 뭐 초화류 같은 것도 잘 구별되지는 않는데 소나무라든지 벚나무는 확실하게 구분이 되니까 그런 거 위치 좀 파악하셔가지고, 보통 벚나무는 산책 동선에 따라서 배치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와, 이런 식으로 산책로가 되겠구나, 나중에 봄에 꽃이 피면 요렇게 예쁘겠구나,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키가 크다 보니까 좀 차단해주는 역할, 그 다음에 이렇게 주출입구 옆에 양쪽에 세워놨죠. 그래서 표지목 같은 역할을 많이 합니다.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고, 이게 소나무가 이제 키가 큰 장송 형태로 들어가다 보니까 표지목 같은 형태를 많이 띱니다. 어린 놀이터이기 때문에 도로하고 좀 차폐 역할을 하기 위해서 큰, 키 큰 소나무를 심은 거예요. 모서리 부분에도 이렇게 좀 많이 심어 놓습니다. 어, 그런 거 좀 알고 보시면 좀 재밌어요. 이런 공간에도 이제 키 큰 소나무를 배치한 게, 여기에 키 큰 소나무가 없으면 조금 심심할 거예요. 그래서 배치한 거고, 저렇게 가운데 부분에도 좀 많이 배치를 합니다. 키 큰 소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는 단지 내 중앙광장이 굉장히 넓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동선을 따라서 산책로 라인에 따라서 이렇게 벚나무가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저쪽엔 수경시설도 보이죠. 여기 수경시설도 좀 잘 보이죠. 이런 것들을 알고 보면 좀 재밌습니다. 그 다음에 건물 외관 같은 거 이렇게 파악하시고, 내가 만약에 청약 당첨됐으면 어느 동호라서 그 동호에서 어떻게 보이는지, 조망 간섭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런 걸 잘 체크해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유닛도 좀 꼼꼼히 보셔야 되지만 모형도 꼼꼼히 보셔야 돼요. 이게 상대적으로 이 모형을 꼼꼼하게 잘 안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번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번영로 하늘채 라크뷰는 아직 잔여 세대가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 잔여 세대가 있고, 물론 조금 큰 평수도 잔여 세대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나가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잔여 세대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